삼엑스투자티비입니다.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미국 프리장이 지금 개장되어 있습니다. 자, 삼 배 레버리지 주요 오 종목을 보시면 에스오엑스엘이 지금 십사 점 오사 달러로 삼 점 칠팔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. 티큐큐큐는 이십육 점 공구 달러로 삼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. 자, 티이씨엘은 이 점 육팔, 에프엔지유는 사 점 육, 비오엘제트는 사 점 오 상승 중에 있습니다. 자, 시총 상위 종목 보시면 애플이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. 마소 일 퍼센트, 아마존 영 점 칠 퍼센트, 알파벳 영 점 구 퍼센트, 테슬라 영 점 오 퍼센트, 엔비디아 일 점 오 퍼센트, 마이크로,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. 자, 키움증권, 미증시에 투자하는 키움증권 계좌 공개를 하겠습니다. 애플 이십이 주 있고요. 마이너스 사 퍼센트입니다. 많이 올랐네요. 자, 아마존이 십오 주 있고요. 마이너스 칠 퍼센트, 비엔케이유 이십이 퍼센트, 비오엘제트 십구 퍼센트, 에프엔지유 마이너스 일 퍼센트, 마이크로소프트는 빨갛게 수익이 전환됐습니다. 큐엘디 열 주 있고요. 마이너스 구 퍼센트, soxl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사백오십사 주 있습니다. 자, 티이씨엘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, tqqq 마이너스 팔 퍼센트입니다. 원화 평가량 보시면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에 사백십만 원이고요. 이천사백십구만 원입니다. 자, 주요국 증시 보시면요. 한국, 자, 코스피가 이천삼백육십육, 오십이 포인트, 이 점 이육 대폭 상승했습니다. 코스닥은 칠백오십 포인트, 삼십오 포인트, 플러스 오 퍼센트, 완전히 대박이죠. 자, 아시아 증시 보시면은 중국이 오늘 영 점 팔 퍼센트, 일 퍼센트 상승했고요. 중국 항생이 이 퍼센트, 홍콩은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일본 니케이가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. 대만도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지금 유럽 증시는 진행 중에 있고요. 자, 유로스톡스 일 점 오 퍼센트, 독일 닥스 영 점 구 퍼센트, 프랑스 카크가 일 점 구 퍼센트, 러시아는 하락 중이고요. 네덜란드 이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. 벨기에 일 퍼센트, 스페인 영 점 팔 퍼센트, 포르투갈 영 점 팔 퍼센트, 아일랜드 일 퍼센트, 덴마크 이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. 자, 한국 증시 주요 종목 좀 보시면 어제 대폭 하락했던 이차전지주가 오늘은 또 대폭 상승했습니다. 엘엔에프 팔 퍼센트, 천보 칠 퍼센트, 카카오도 오늘 많이 상승했습니다. 육 퍼센트, 대주전자 오 퍼센트, 네이버 오 퍼센트, 에코프로비엠 오 퍼센트, 삼성 에스디아이 삼 퍼센트, 삼성전자 우선주 이 점 오 퍼센트, 포스코케미칼 이 퍼센트, 삼성전자 오랜만에 천 원 올랐습니다. 오만 팔천사백 원, 오만 칠천 원대에서 오만 팔천 원대로 올랐었네요. 자, 엘지에너지솔루션 일 퍼센트, 엘지화학만 소폭 하락했습니다.
자, 제가 매주 백수씩 매수하는 이티에프, 자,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대박이죠. 제가 칠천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 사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. 미국 에스앤피 오백 레버리지 사 퍼센트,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, 이차전지가 오늘 많이 하락 상승했네요. 사 퍼센트. 자, 코덱스도 상승했고요. 지투 전기차 삼 퍼센트, 코덱스 미국 방프레서 삼 퍼센트, 미국 테크탑 텐 이 점 육 퍼센트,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이 점 삼 퍼센트, 차이나 이차전지 이 점 일 퍼센트. 자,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 오늘 만 팔천 원이 넘어갔습니다. 자, 일 차트 한번 보시면요. 지금 이만 칠백이십오 원까지 고점을 찍고요. 만 원에 출발해가지고 지금 만 오백삼십 원까지 하락했다가 만 오백삼십 원에서 다시 만 팔천칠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. 지금 고점 대비 십사 퍼센트니까 조금만 더 상승하면 이제 이 원전을, 이 고점 원전을 돌파합니다. 충분히 돌파리라 봅니다. 오늘도 삼백칠십 원 상승했고요. 충분히 돌파리라 봅니다. 자, 주 차트로 보시면 더 선명하죠. 자, 이렇게 하락했다가 고점을 찍고 하락에 상승했, 하락했다가 지금 주 차트이기 때문에 막대기 하나가 한 주입니다. 지금 막대기가 지금 보면 거의 뭐 수직으로 쭉쭉쭉쭉 뻗고 있습니다. 지금 충분히 이걸 돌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구천이백십오 원 영 점 칠 퍼센트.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소폭 상승했습니다. 자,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두 배 레버리지 이천칠백칠만 원이고요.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입니다. 칠백십이만 원 손실이 떠 있고요. 자, 미국 에스앤피 오백 레버리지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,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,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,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입니다. 자, 이티에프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이제 돈이 입금이 안 되기 때문에 새로운 구좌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천백오십오만 원이고요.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고요. 보시면 지금 미국 에스앤피 오백 레버리지가 있고요. 차이나 전기차도 일부 있고요. 미국 테크탑 텐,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, 글로벌 자율주행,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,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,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입니다. 자, 뉴스 하나 보시면요. 코스피 반발 매수세에 힘입어 이천삼백육십 선 회복, 삼성전자는 육 거래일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. 육 거래일.
자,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 대부분 올랐다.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 매수에 오 퍼센트까지 상승했다. 원달러 환율은 육 개월 만에 하락했다. 자, 다른 뉴스는요. 미국 증시 영향에 아시아 증시가 상승 마감했다는 거죠. 니케이도 일 점 이삼 퍼센트. 자, 다시 키움증권으로 돌아왔습니다. soxl 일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오늘도 지금 오르락내리락하다 바닥에서 지금 수평 이동하다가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차트 모양새입니다. 차트를 조금 더 축소를 시키면요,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. 지금 고점 대비는 팔십 퍼센트 지금 하락이고요. 개발락 중에 지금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하려는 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십삼 불이 원래 바닥이었는데 지금 바닥을 찍은 것 같습니다. 지금 거의 십오 달러까지 올라와 있으니까요. 자, 참고해 주시고, 자, 티큐큐큐도 지금 고점 구십일 불 대비 칠십일 퍼센트고요. 요렇게 요렇게 했는데 지금 이 저점에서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십이 불을 바닥으로 찍고 지금 이렇게 반등을 시도하고 있거든요. 지금 오늘 이십육 불이니까, 아, 물론 또 어떤 변동성이 있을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현재로는 이 반등을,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이 뚜렷합니다. 자, 기대해 보시고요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삼 배 레버리지 대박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들기는 유효하고요. 십 년에 백 배를 가는 상품을 투자합니다. 에스오엑스엘과 티큐큐가 그 종목이고요. 자, 나머지는 성투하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고요. 구독 감사드립니다.